네, 사 강 일 경기 안치용 선수와 박여준 선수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는 이전 팔 강 경기에서 굉장히 좋고 가벼운 샷 보여주면서 굉장히 높은 이십 트리플 적중률을 보여줬고요. 박여준 선수는 이제 경기 두 번째, 세 번째 레그 때부터 이제 원래 본인이 던지던 폼과 그런 텐션이 올라오면서 굉장히 좋은 스탯을 보여주면서 사 강 진출했습니다. 네, 두 선수 시작 전 마지막 몸을 풀고 있고요. 네, 두 선수의 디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여준 선수가 먼저 디들 하겠습니다. 네, bull 살짝 위쪽에 꽂힌 것으로 보이고요. 아, 타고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이러면 박여준 선수의 성공으로 보입니다. 네, 박여준 선수의 성공으로 사 강 첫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발이 이십 트리플보다 살짝 위쪽에 꽂혀서 두 번째, 세 번째 발이 살짝 방해를 받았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이십 트리플 두 발, 그리고 마지막 발은 살짝 빠졌지만 그래도 백이십일 점 좋은 스코어 기록했습니다. 네, 박여준 선수도 백 점 기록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마지막 발 일 트리플로 살짝 빠졌지만 그래도 팔십삼 점 좋은 스코어 기록했습니다. 네, 박여준 선수 백 점 로우 턴 기록했습니다. 박여준 선수는 다음 턴 어레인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안치용 선수 어레인지 들어가나요? 네, 마지막 발 십구 트리플 받지만 살짝 빠졌습니다. 하지만 백오십팔 점 어레인지 남겨놨습니다.
아, 마지막 발 살짝 빠졌습니다. 마지막 발 S볼 던졌다면 백칠십 점 어레인지 남았겠지만 아쉽게 이십 트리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육십 점 남겨놨습니다. 박여준 선수 이번 턴 최대한 좋은 어레인지 남겨놔야 됩니다. 네, 박여준 선수 백 점 하면서 팔십 점 남겨놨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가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첫 번째 후공 오공육에서 브레이크 성공해낸 안치용 선수입니다. 안치용 선수 성공 크리켓 이십 가져가고 이십 점수. 아, 여기서 성공 크리켓에서 톤에이트 기록합니다. 안치용 선수 이십 영역에 백이십 점까지 가져간 굉장히 좋은 스타트였습니다. 박여준 선수 십구 트리플 쫓아갑니다. 네, 박여준 선수 육 마크로 오십칠 점 가져갔습니다. 안치용 선수 점수 가고요. 네, 두 발 공격적으로 십구 지우러 가봤었습니다만 아쉽게 투마크 기록했습니다. 아, 살짝 위쪽에 꽂혔습니다. 네, 선행 다트들에 걸리면서 아쉽게 쓰리 마크 기록했고요. 바로 지웠고요. 네, 트리플 들어왔습니다. 네, 십칠까지 공격적으로 맞섰던 안치용 선수입니다. 네, 박여준 선수 점수 따라갑니다. 아, 마지막 발은 살짝 옆쪽으로 빠졌습니다. 점수는 현재 십오 점 차이. 안치용 선수 점수 한번 가고요. 십칠 지우고, 네, 마지막 발은 다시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 확실하게 백이십 점 가져갑니다. 네, 박여준 선수 십육, 세븐 마크 기록하면서 점수 따라가고 있습니다.
십육 영역 바로 지었습니다. 십오까지 가져갔고요. 네, 마지막 빠른 점수까지 가봤습니다. 안치용 선수 선공에서 육 점 팔이라는 굉장히 높은 엠피알 기록하면서 선공의 이 점 확실히 살려주고 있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bull 쓰리 마크면 성공 크리켓 가져갑니다. 네, 안치용 선수 bull 쓰리 마크 기록하면서 성공 크리켓 가져갔습니다. 육 점 일육이라는 굉장히 높은 스탯 기록하면서 성공 크리켓 지켜냈고요. 박여준 선수도 후공에서 십구, 십칠 그리고 십육에서 계속해서 따라붙는 좋은 모습 보여줬지만 안치용 선수의 이십 트리플이 자주 들어가면서 점수 좁혀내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이번 크리켓 박여준 선수의 성공 이 점 살릴 수 있습니다. 네, 이십오 마크 기록하면서 사십 점 가져갔습니다. 안치용 선수 십구 봅니다. 네, 십구 쓰리 마크 기록했습니다. 바로 지었고요. 박여준 선수 십칠 봅니다. 아, 십칠 봤었지만 살짝 옆쪽으로 빠졌습니다. 네, 안치용 선수 십칠 영역 오픈했고요. 이십칠로 갑니다. 아, 여기서 나인 마크가 나옵니다. 십칠 트리플 두 개 넣어주면서 점수 역전 후 이십 영역 깔끔하게 지원했습니다. 박여준 선수 십팔 영역 열었고요. 열었고요. 십칠 지우로 가나요? 네, 여기서 박여준 선수도 십팔 트리플 두 개로 점수 역전 후 십칠 영역 깔끔하게 지원했습니다. 점수 역전했고요. 네, 한 번 더 나인이 나옵니다. 안치용 선수 십육 트리플 두 개 후 십팔 트리플로 영역 깔끔하게 지원한 나인 마크가 한 번 더 나왔습니다. 박여준 선수 십오 포 마크면 점수 역전합니다. 십육 먼저 보나요? 네, 십육 지원했고요. 네, 마지막 십오 트리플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박여준 선수도 나인 마크 보여줍니다.
기세를 잡는 나인 마크였습니다. 안치용 선수 최대한 D bull 넣어주면서 점수 쫓아가야죠. 아, bull이 들어가지 않자 마지막 발 십오 트리플 지어냈습니다. 그럼 박여준 선수 bull 쓰리 마크면 선공은 크리킥 가져옵니다. 마지막 bull 한 발. 아, 마지막 bull 한 발이 빠졌습니다. 이러면 현재 점수는 사십 점 차이. 안치용 선수 여기서 D bull 필요합니다. 첫발 D bull 들어갔고요. D bull D bull로 잡았습니다. 안치용 선수가 삼 대 영 스코어로 첫 번째 결승 진출자가 되었습니다.